안녕하세요. <laughs> 한보살입니다. 아유, 한보살. 그, 제주도 기도 갔다 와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유튜브 찍어봅니다. 아, 요즘 이제 봄도 왔는데 코로나인가 무엇인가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니지, 그지? 그래가지고 제주도 기도 간다 하니까 막 우리 딸이 온다고 난리를 지르고 엄마는 겁 없다고 막 그러셨는데, 저는 신령님의 우리 할배의 명, 할배 할매 명을 받고 갔기 때문에 잘 갔다 왔습니다. 그거 못된 짓 안 하고 가면 안 걸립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이소. 재수가 없으려면 걸리는 게 그기라. 아시겠지?
한보살 튜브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또 반갑는데 또 뭐 이상 노란 통 같은 거 들고 막 설치고 이래가 내가 아, 속이 막 열이 나고 이러고 또 와 이러고 또 갑자기 쎄한 바람이 부네.
네, 이제 오랜만에 못 봤는데 이제 오늘 주제는 조금 약간 예민할 수 있는 걸 가져왔어요.
음, 음, 음. 에? 에? 에?
예민할 수 있는 내용인데,
또 말 잘못해갖고 한 보살 뺏기는 그런 거 아이가?
어, 선생님 성소수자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?
어? 뭐?
성소수자.
성소수자. 어, 잘은 몰라요.
음, 여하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질문을 예전에 이렇게 Q and A 이 탄으로 해가지고 통에다가 질문을 좀 넣어봤어요.
네. 응.
네, 그때 제가 뽑아가지고 읽고, 네, 읽고 답변을.
내가 뽑아가.
해주시면 돼요.
또 이 말 잘, 답변 잘못하면 또 무식하다 소리 듣는 그런 거 아니지?
모르면은 솔직하게 모른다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아, 어, 어, 그거, 그거 좋지. 모르는 건 모른다 해야지.
네, 여기요.
응. 아, 이상한 그런 거 좀 가오지 마이소. 뽑아갖고 뭐 답하라 하니까 내가 하긴 하겠는데, 절대 남을 비하하거나 누구 한 사람을 지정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다른 편견 가지지 마시고 그냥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 진짜 시켜서 하는 거니까 내 의지하고 상관없인데 뽑아볼게요. 술술이 뭐 이상한 거 나오면 나와라. 아, 뭐. 선생님이 알고 계시는 성소수자에 대한 생각과 썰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. 썰, 음, 성소수자,
그 전에 생각.
내 생각. 옛날에는 거짓말 아니고 억수로 좀 안 좋게 생각했지. 미친 게이들 아이가 또라이 아이가 이런 생각했다. 그 사람들을 내 마음이 그렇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 못 해준다면 그것도 아닌 거더라고. 그래서 아, 저 사람들은 저런 사연들이 있구나 하고 이제 이해를 많이 하는 편이죠. 옛날에는 그렇게 막, 그 막 흔하지 않았거든. 기했지. 그러니까 우리가 특이하다고 생각하고 아이고 미친 또라이다 생각하고 그런 생각을 했겠지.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. 혹시나 또 그런 성소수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저 욕하지 마이소. 썰이 있다면은 첫 번부터 이게 툭툭 튀어나오네. 그래. 우리 집에 전화가 왔더라.
그래 이제 전화를 받으니까 내가 무당이고 이 점을 치는 사람인데 느낌이란 게 좀 있잖아. 그 느낌이 좀 쎄하고 뭔가 거짓말을 하는 거하고 기분이 안 좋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전화로 할 게 아니고 집에 직접 오이소 이랬거든. 그러니까 왔더라고 남자분이. 근데 앉는데 보니까 그 기가 찼다. <laughs> 그, 그 생각가 뭐 웃음도 나고 좀 기도 차고 그렇다. 편하게 앉으세요 이러는데 이 사람이 편하게 앉지를 못하는 거라. 내가 편하게 앉으이소 하면서 편하게 앉으세요 계속 그랬거든. 그 사연이 있는지도 모르고, 아 그래 제가 이 자세가 좀 편한, 편해야 이러면서 무지침하게 있는데 좀 그렇더라고. 그래서 내가 뭐 어디 뭐 허리가 아프세요? <laughs> 내가 이제 막 그랬어. <laughs> 그러니까 허리는 아니고 이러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뭐 의자가 또 불편한가 싶어갖고 내 방석을 또 때가 푹신한 거 내 기도 전용 방석이 있어. 그리고 그거 살 해보이소 뭐 어디 어디가 좀 불편하신 것 같은데. 그래가 이제 내가 이제 상담을 하기 시작했는 기라. 예, 알고 보니까네 그 게이라. 그래. 내가 뭐 옛날에 조금 들은 것도 있지만 그래 이제 그 뭐 그런 분이 왔다 해갖고 상담을 소홀히 하거나 그럴 거는 아니다 이가. 또 내 나름대로 성실히 해줘야 된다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딱 하니, 아이고 이 뭉디 자식이 쓸데없는 소리를 또 하는 기라. 뭐냐, 지는 좀 이래 뭐라카노 그 아이 그 까무다 그 대물을 찾는단다. 그래 내가 무슨 대물요 내가 그랬어. 무슨 대물요? 대물이 뭐 산에 산삼 이랬거든. 산삼 같은 거 찾으면 우리 그 대물 갖다 한다 얘가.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고 그 이제 지가 설명을 하더라고. 아 말씀드리기 뭐 한데 그 이제 그런 그 남자 그가 있나 그 시기 그 대물이 큰 사람을 찾는데 아 진짜 답 안 나오냐면서 내가 뭐 앞전에 하던 게 뭐 앞전에 하던 사람이 뭐 그 장난이라면서 내가 웃으면서 나도 아무 생각 없이 난 주책이지. 근데 그 연애를 하면 내가 어디로 합니까 이랬어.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뭐 이제 지 내 답변에 지가 이제 바로 깨달았고 그 항문이 파열됐단다. <laughs> 그래갖고 똑바로 못 앉은 기라. 그래 항문 파열돼가 그저 하면서 또 더 큰 거 찾으면 어떻게 되노? 그래 지가 이제 남자 무슨 사우나를 갔대. 갔는데 이제 인사를 하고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뭐 그런 대물이 큰 사람을 발견하게 된 거라. 그 사람하고 뭐 커피도 마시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하고 인연이 되는지 그거 알아보러 왔는 기라. 뭉디 씨 빠질 놈이 어? 그 목욕탕도 그 그런 사람들만 간 데가 있다며. 어, 나 그래갖고 그때 처음 알았다. 그래갖고 내가 내한테 욕만 태바지게 넘고 간 그런 게 있거든. 옛날 생각 자꾸 나게 하네.
무속인 중에 성소수자가 많다던데 사실인지. 이것도 내가 게이 그거 말하는 거 아이가? 어, 봤다. 내가 누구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. 나는 처음에 뭐 좀 그래서 아 그런갑다. 우리 이제 이 보면 우리 어, 저, 저, 저 무속인들 중에도 이렇게 보면 어, 남자분한테는 여신이 좀 오고 여자들한테는 남신이 주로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막 이 할매 목소리 내고 여자 목소리 내고 여신용 목소리를 낸단 말이야. 어, 그래서 이제 아 우리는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또 그런, 그런, 그런 분들도 있지만 그런 분들 속에서도 이런 성소수자가 있더라고. 그래서 내 눈으로 본 거는 많이는 못 봤어요. 많이는 못 보고 한 두 명 봤어. 그러니까 게인데 이게 양게이라는 게 있다며. 나는 아는 뭐 선생님이 그 말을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예? 양갱예? 이랬어. 모르니까. 아 선생님 양갱이 아니고 양게이예라는 거라. 그거 양게이가 뭔데요? 라는 게. 이러니까 남자하고도 그렇게 하고 여자하고도 그렇게 하고 뭐 양쪽으로 다 하는 걸 양게이란다며. 내가 그 정도밖에 모른다. 게이, 레즈비언, 트랜스젠더 각각의 뜻을 말씀해 주세요. 이거는 뭐 게이는 같은 성끼리 하는 중에서 남자끼리 하는 게 게이 아이가? 내가 아는 건 그래. 상식이 좀 있는데 부족하다. 좀 어쩔 수 없다. 모르는 거는 답변이 좀 띨띨해도 이해를 해주시리라고 믿습니다. 바로 레즈비언, 그건 여자들끼리 그래 하는 거고. 그 다음에 트랜스젠더, 이거는 성전환 수술한 사람이 트랜스젠더 아이가? 신령님께서도 성소수자가 어떤 뜻인지 알고 계신가? 신령님 잘 모른다. 우리는 인간이다 보니 세상 돌아가는 그거에 따라서 그분들 입장을 이해를 하고 조금 드라마도 그런 게 많잖아요. 이해를 하고 보고 듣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아, 저 사람들은 저럴 것이다 하지만 솔직히 이런 신, 신을 모시고 있는 입장이고 이러니까 이해를 해주려고는 하죠. 하지만 진정 신령님께서는 잘 모르실 거예요. 성소수자들이 약간의 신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선생님, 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 무슨 뭐 신기가 무슨 성소수자들한테 말라 웃기고, 신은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깨끗하시다. 오엑스, 어? 그렇다고 성소수자한테 더럽다는 게 아니고, 어? 또 말 나온다. 어? 대물이나 찾고 더 큰 거 찾고 하는 그런 인간한테 신이 가시겠나? 그건 아닙니다.
한보살 큐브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러면 잘 들었고요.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그 선생님을 찾아오시는 성소수자 이제 손님들이 있을 거잖아요.
응. 응, 응.
그분들에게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?
아, 요 앞전에도 왔는데 성소수자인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거는, 이 한보살도 뭐 깨재깨재하게 이렇게 생겼지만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다. 옛날에는 몰라서 이해를 못하고 했지만 지금은 지금 세상 돌아가는 빠뚜를 좀 보다 보니까 이해는 합니다. 그 감성적이고 이성적이고 이런 거를 이해 못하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 우리가 이 느끼는 감정 이런 거는 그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는 거고, 그죠? 뭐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. 서로 간에 그 감정이 서로 맞아 떨어져서 이루어졌을 때 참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니까, 이거는 누가 맞다 아니다 틀렸다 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또 궁금한 게 있고 또 이런 쪽으로 해결 안 되는 게 있으면 점사는 보러 오시되, 제가 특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까는 거 아닌데 여기서 막 스킨십하고 뭐 이런 거는 진짜 이 상담을 하러 와셔갖고 법당 앞에서 하는 행동은, 신당 앞에서 하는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충분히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은 그래도 지킬 예의는 지켜주시고, 근데 이 한보살이 너무 미천한 미천한 <laughs> 상식으로 오늘 답변을 드렸는데 참 궁금증이 뭐 해소되는가 모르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이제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. 그죠? 코로나도 빨리 지나가고, 아이고, 뭐, 진짜, 아이고, 뭐, 짱깨 나고 짜증나네, 진짜. 어휴, 그, 그, 중국 그거는 왜 그래, 뭐, 뭐 우리나라 맨날 수입을 해도 얇아진 거고, 그 뭐, 진짜 얇은 병까지 쳐 보내고 지랄이고, 막. 어휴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코로나 조심하시고, 당분간은 손발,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, 마스크 꼭 착용하고 댕기이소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시간까지 감사합니다.